오늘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버닝썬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홍콩의 유명 인플루언서 정금령이 자신의 경험을 폭로하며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사건입니다. 정금령의 폭로는 영국 BBC 다큐멘터리가 공개된 후 더욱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정금령은 지난 22일 자신의 SNS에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 그녀는 2018년 클럽 버닝썬을 방문했을 당시의 경험을 상세히 공개했습니다. 정금령은 당시 가수 승리의 홍콩 사업 파트너의 인연으로 버닝썬에 방문했다고 합니다. 그날 밤 승리가 DJ를 맡아 클럽은 사람들로 붐볐다고 회상했습니다. 정금령은 클럽 안에서 검은색 선글라스를 끼고 공갈 젖꼭지를 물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마약 투약 후 나타나는 증상을 숨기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녀는 경찰이 왜 체포하지 않느냐고 물었을 때 친구가 이런 클럽은 경찰이 눈 감아준다고 답했다고 말했습니다. 정금령은 클럽 바에서 샴페인 두 잔을 마신 후 기억을 잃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평소보다 술을 많이 마시지 않았음에도 비정상적으로 빨리 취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약물이 섞였을 가능성을 의심했다고 말했습니다. 다행히 일행과 함께 곧바로 클럽을 벗어나 경찰에 지갑 분실을 신고했다고 합니다. 정금령은 이 경험을 통해 대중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주고 싶었다며 한국을 여행하는 홍콩 친구들에게 강남 클럽을 가지 말라고 조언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당시 클럽 안에서 촬영한 사진도 함께 공개했습니다. 사진에는 승리로 추정되는 남성이 DJ 부스에서 음악을 틀고 있는 장면과 클럽 내부, 그리고 정금령이 착용했던 VVIP용 입장 팔찌 등이 담겨 있었습니다. 또한 정금령은 고 구하라의 사진을 공유하며 다큐멘터리의 여파가 너무 강해 아직도 눈물이 난다고 전했습니다. 구하라는 버닝썬 사태 당시 경찰과 유흥업소 간 유착 의혹을 밝히는데 숨은 조력자 역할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BBC 다큐멘터리 버닝썬 K-팝 스타들의 비밀 대화방을 폭로한 여성들의 이야기는 지난 19일 공개되었으며 정준영 황금폰 사건과 버닝썬 사태를 재조명하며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 영상은 30일 오전까지 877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다시금 공분을 일으켰습니다. 이 사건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으며 클럽 버닝썬에서 벌어진 일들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인식하게 했습니다. 여러분도 이 사건에 대해 더욱 관심을 가지고 안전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